여러분들, 첫 번째 영상이랑 이어지는 겁니다.
어, 빨리 하고 지금 퇴근하고 싶어요. 빨리 하고 퇴근하고 싶기 때문에 빨리 하고 퇴근하고 싶어요.
퇴근하고 싶어, 퇴근하고 싶다는 말은 장난입니다. 저 참고로 아홉 살이에요. 진짜 어른은
아, 씨발.
나이가 삼십 아니면 삼십이, 삼십이 세 정도요.
안 잘랐는데요? 아이고, 네. 십오, 십오, 십이. 지금 제가 여기서 사 일째
누구세요?
이걸 만들고 있어요. 사 일째 이걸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몇 칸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홉 칸 남았어. 좀만 더 하면 돼. 아이고. 누워서 하니까 더 힘드네요.
이거 좀 힘들지 않거든.
여러분들이 이게 더 편하시겠지만 저는 이게 불편해요. 좀 불편해요, 제가.
이거 찍을 때 이게 엔진이 바로 위에 있어가지고 이거 쌓일 때 정말 불편했어요.
제가 이게 더 불편해요. 아이고, 그냥. 아니, 아니 지금 몇 칸을 쌓아 올리는 건데 이십 칸까지 아홉 칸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홉 칸에서 삼 빼보세요. 여섯 칸 남았죠? 그럼 여섯 칸만 더 쌓으면 된다는 겁니다.
아니야.
그래서 삼
이거 이십 층이에요, 이거. 그리고 제가 쌓고 있는 거 있죠? 그거 이십 층이에요! 이십 층 쌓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아니에요. 그냥 동영상 찍고 있던 거예요.
너무 커!
아! 이십 층이야! 이십 층이라서 겁나, 겁나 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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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저 가져와. 네가 수저 가져오면 돼. 자, 찍겠습니다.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인 거죠. 아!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저 죽을 것 같아요, 분명. 전 분명 죽을 거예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그 학교 주면서 학교에서 어린이집 뭔가 잘라주면 병원 가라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구독자 이름을 정하려고 하는데 구독자 이름을 정하려고 했거든요.
형, 형, 나 쫓겨나 잡을 때 잡을 수 있었어.
근데 구독자 이름을 못 정하겠더라고요.
야, 이거 먹어, 먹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구독자 이름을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세요.
제 이름을 따서 구독자 이름을 만들거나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더라이트 보이시죠?
내가 너도 뭐다 병원 가야 되니까 조심해.
네.
저 탄지로도 보이시죠? 저 탄지로도 제가 만든 겁니다.
이거 봐오세요.
얼굴이 거꾸리 됐어요.
네.
아, 씨. 아, 목 아파. 아, 어제 목도 아팠고 옆구리도 아팠는데 또 목이 아플 순 없어.
난 조심해.
아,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이를 고개를 숙이고 있어가지고.
실제로를 아니 명령어가 없어요. command block이 없어요. 근데 기반함이 있어요. <laughs> 기반함은 어떻게 있는 걸까요? 진짜 궁금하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야, 진짜. 야, 드디어 신난다. 드디어. 건날개 좀 쓸까? 아, 십오. 시, 뭐라고 했어? 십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X 눌렀습니다. 아, 목 아파. 잠깐만. 좀 풀고 올게요. 가 아니라 목을 몇 초 정도 풀었습니다. 이제 저기로 가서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여러분들 저거 보세요. 이준아! 이준아, 이 여기 와서 봐봐.
형 어떻게 했어 이거?
와, 진짜 크지? 여러분, 진짜 크죠? 아니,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다고요. 이거 호수로 만들 거예요.
하임아! 얼른 하고 보여야 돼, 가위.
이렇게 대충 구멍 파주세요.
하고요? 아니, 아니 이것도 아직 남았어요. 네.
화면 진짜 좋게 나와요.
이렇게 대충 파주세요. 그리고 물을 가져올게요. 물. 이번에는 물을 채워주세요. 물을 좀, 물을 넣고 올게요.
어, 보이시죠?
대박입니다. 다 채우고 왔습니다. 이제 저기서 저기서 물이 이렇게 쭈르르르르 오는 방식인데요. 여러분들 그때 영상에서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천사 만들기, 천국 만들기는
참고로 천국 만들기는 푸트, 푸트 영상을 참고해서 만든 겁니다. 푸트 영상 한번 가보시죠.
한국에서 만든 건데
됐어.
진짜
하얀 도배는
아유,
해야 되고 진짜
여러분들 일단 사자의 사자 모양의 얼굴을 만들고
야! 나랑 같이 퀴즈하자.
막 그거 했던 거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
만, 만드는 일단은 어, 사자의 몸을
잠깐만요.
이것 봐봐, 할머니. 호주버기가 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잘 그렸어?
우리 형이 이건 형이 그린 거예요.
우리 형이?
네. 이거 형이.
이거 형이 그렸어? 네가 그렸어?
아니요. 네, 이건 형이요. 형이요.
어, 형을, 형을 그렸어?
이 이건 형이 그린
어머,
야!
거예요.
음, 이거는 형이 그리고?
아니요.
이걸 형아가 그렸어요. 제가 그렸어요.
이건 암나.
으아, 왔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형아 할, 할머니 집에서 찍은 거예요.
그리고 사자의 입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다은아, 너 안 봐도 된다. 알겠냐?
이렇게.
아, 시간이 너무 오래 가니까 조금만 더.
사탕 먹으려고 여기 있는 거.
음, 여러분들 괜찮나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치우고. 음, 식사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식상 소리 들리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아니, 아니 갑자기 여기
야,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아니 내가 이거요.
이거 보세요. 야, 진짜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천국 영상 다 만들면 신전도 만들 거니까 신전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당신 친구들은 못 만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 만들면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면 빠바! 구독자 이름 댓글에 써서 알려주세요. 제발 댓글 많이.
빠바!